5초 남았습니다.
네.
네.
한 요쯤에서 대기할게요. 스택님 자리쯤에서.
긴 버프 미리 써주세요. 네, 걸었습니다.
오, 잘 걸렸다.
이, 좋다.
이게 내릴게요.
넘어갈 것 같은데, 야, 됐다, 됐다, 됐다.
어디, 어디, 어디. 잡았어요.
오! 나 이거 끝까지 잘 봐야 돼. 이거 맞으면은 걸려요?
나이스, 나이스.
저가 패닉 걸게요. 그냥 희승이님 바로 써주세요.
오, 첫 번째 판이랑 많이 다르다. 확실히 다르다.
시드링 수합해주세요.
네.
네.
아직 프레이 남아있어요. 프레이 아직 15초 남아있어요.
저 텔 좀요.
57분 55초에 첫 권능이에요.
네.
녹스. 프레이 끝났고. 오, 녹스.
힐 좀요.
네, 힐.
텔 좀요.
오, dispel, 오, 씨. Dispel 조금 깜짝해. 녹스요. 회오리 감자.
아, 써야겠다.
Meteor.
메테 왔어요.
Meteor.
오씨.
왼쪽이요.
왼쪽, 왼쪽, 왼쪽. 권능 왼쪽. 해도 빠지신 분 다, 해도 다들 빠지셨으려나?
저 이제 샵 쓰셔야 돼요.
저 파편 쓸게요.
저 dispel
네. 해도 필요하실 때 말씀 좀 해주세요.
네.
그리고 지금, 2분 극딜이신 분들 돌지 않았나요? 아, 2분 극딜이신 분들이 없구나, 근데 보니까.
네.
저는 아무 때나 상관없어요.
힐 한 번만.
오, 이게,
감자,
Fountain 맞아. 회오리 감자 조심하세요.
이거 fountain 다시 깔아놨어요. Fountain 잘 보시고.
Dispel 좀요.
Dispel 좀요.
Meteor, 씨.
Meteor.
빵기.
Meteor, meteor.
아니, 뭐야, 아닌가? 낚시하네.
와, 버들리프트 3레벨 썼는데 5% 때문에 보호가 안 됐어요.
이제 곧 권능 나와요.
왼쪽이요.
권능 왼쪽이야, 이번에도 왼쪽.
아, 못 봤네.
와.
샤프 써야 돼요. Dispel 좀요.
어우, 씨. 하면 안 되는데, 잠깐, 어떡하냐?
다들 자동 회복으로 바꿔주세요.
네. 회오리 나왔어요.
다음 권능 35초예요. Meteor. Meteor 54분 55초에 나와요.
밑에.
네. Meteor, 왼쪽.
오, 왼쪽이다. 이번에도 왼쪽. 아, 근데 씨, 이거, 녹스랑
아, 뭐야.
어,
겹쳐가지고, 와.
네.
네.
Dispel 좀요.
녹스, 녹스. 아, 니네.
아우, 네. 네, 뭐야.
뭐야, 저만의 걸린 게 아니었네.
저도 내 걸렸네.
녹스요, 녹스. 소리 감지하면서 같이 와요.
Meteor.
오.
아,
나 이거 비숍을 어떻게 피해? 잠깐만. 나 의지도 없는데. 뭐야, 아, 씨. 피하긴 피했는데, 아, 거기서.
와,
녹스.
녹스.
힐 좀요, 저.
네, 힐.
이제 곧 3페 가요.
밑에.
녹스.
녹스요.
3페예요.
넘어갔다, 넘어갔다.
나이스.
중앙에서 분노 드릴게요. <clears throat> 네, 넘어가자마자 분노 드릴게요.
아, 이거 레이저 잘 안 피해지던데.
네. 아,
끌격.
어이씨.
끌겨, 끌겨.
Meteor.
이거 어찌하지, 이거?
<clears throat> Meteor 30초에
아, 뭐야.
잠깐만, 이거 어떻게 피하지?
나와요.
오반데 이거, 오씨, 어떻게 피해? 못 피했다.
이거 뭔 주차라는데 주차 뭔 소린지 모르겠어요.
그거,
이거 일단 슬로우 계속 가면 되죠?
이 fountain 살짝 왼쪽에다가 주차하면 돼.
네, 슬로우. Fountain, 오른쪽에다 깔았어요.
끌격.
이거,
<clears throat> 이거 존 딱 걸치는 데서 때리면은 안 맞아요. Meteor. Meteor 다음에 52분 55초예요.
이거 왜 태워? 아, 씨.
너도 싸대기 맞아가지고. 아,
네.
위로.
파괴권능, 위로 올라가야 돼요.
아, 뭐야. 아, 너무 안 터졌네.
올라가고 있어요. 아, 창조 걸렸다.
Meteor.
끌겨, 끌겨.
Meteor 다음에 20초에 나와요. 아, 권능 시간을 못 봤다.
아, 창조 걸렸어.
아, 계속 밀리네.
어이씨, 창조.
끌격.
끌겨, 끌겨.
어우, 씨.
아,
그 트레인 돌아와 있거든요. 그 인팅 말씀해 주셔야 돼요.
Meteor. <clears throat> Meteor 다음에 45초예요.
장판 되나? 오, 개꿀. 어,
그냥 무조건 생존 위주로만.
창조 권능 이거, 그 무적기 쓰실 분들 쓰세요. 오!
왜 살았,
나 F 안 쓰고 버텼다.
왜 살았지, 이거?
위치 오른쪽으로 가게 조정이요?
50분 45초에 나와요, 권능.
아,
힐 좀요.
저도 힐 좀요.
7, 예.
Meteor.
끌겨.
Meteor 51분 3초에 나와요.
아.
아, 또 오버 자리 찾아갈까요?
아,
인팅 바로 말씀해 주세요.
지금 예열할게요. 저도 다 돌았어요.
그럼 바로 프레이 갈게요.
네.
잠깐만, 지금 권능이 얼마 남았더라?
10초 남아, 아, 그럼 좀 이따가 권능 보고 할까요? 오, 뭐야.
권능 보고 갑시다, 그냥.
너무 많이,
<clears throat> Meteor. Meteor <clears throat> 50분 25초에 나와요. <clears throat>
파괴권능, 올라가면 돼요.
아, 빨리 끝내봐, 이거.
오씨, 이거를.
아유,
그래도 주차하고.
네, 살짝 왼쪽으로 뺄게요.
아, 죄송해요. <laughs>
네, 킬게요.
지금 프레이 다 켰어요. 오우, 씨, 걸렸다.
저 힐 좀요. 어,
힐 받았나요?
네네.
메테오.
어, 아, 뭐야. 아이, 다 뒤졌다.
어우, 씨.
어우,
아, 맞다. 이거 F5로 안 막아지지? 씨, 나, 씨. 습관적으로 F5를 썼다. 네, 이게 싸대기 피하는 연습을 잘 하셔야 돼요.
메테오.
이거 뭐지?
오, 씨. 아, 이거 창조권능, 오, 오른쪽 끝에 있으면 안 맞았다.
뭔 주차를 하라는데 그거 아시는 분 있나요?
그거를, 지금, 제가 서 있는 위치에 항상 놔둬놔야 돼요.
아, 저 죽어가지고.
아, <clears throat> 힐 좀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힐 들어왔니?
네, 들어왔어요.
Fountain도 계속 깔아야 되는데 깜빡해, 자꾸. 아, 저기서.
끌격.
Meteor요?
아, 의지 써야 되는데 계속 까먹어.
맞다. 해도 필요하신 분 말씀해주세요. 다들 해도 빠지지 않았나요?
이거 해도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그냥 해도 썼어요.
네, 검마가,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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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판.
이쯤이다라는 감을 익혀야 돼요. 이쯤이다라는 감.
메테오. 끌격. 와.
예.
아, 저 아웃이요.
바로 아웃이죠.
끌격. 와.
창조 권능이요? 아, F 구려가지고. 아우, <laughs> 같이 아웃당했네. 아.
<laughs>
<laughs> 아.